안녕하세요. 복지정보, 생활정보, 건강정보부터 돈이 되는 일상생활들의 팁까지 정확한 정보로 꼼꼼하게 체크해서 빠짐없이 살펴봐드리는 복지도우미입니다. 오늘 영상도 대한민국 모든 여러분에게 도움되는 영상이길 바라면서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구독, 좋아요 설정하시면 빠른 정보 알림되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실 거예요. 최근에는 은퇴 나이가 40대 후반에서부터 50대 초반으로 집계가 되면서 은퇴 준비를 하시는 분들도 많아졌는데요. 100세 시대에 적당한 은퇴 나이는 몇 세일지 많이 궁금해하십니다. 은퇴는 나이의 문제가 아니라 자산의 문제로 직렬이 되어 있는데요. 평균 60에서 65세가 되면 자연스럽게 은퇴를 하고 남은 노후의 삶을 즐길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질적으로 모아둔 자산이 없으면 절대 불가능한 일인데요. 나이와 상관없이 40세, 45세에도 은퇴는 가능합니다. 미래를 계획하고 아끼며 절약하고 자산을 모아서 은퇴하여 재무적 안정을 달성하고 노동에 얽매이지 않는 것이 중요한데요. 그렇게 얻은 자유로 내 삶의 일부분에서 대부분으로 변하는 순간에 비로소 내가 주도적, 의도적으로 살아갈 것입니다. 여러분은 은퇴 후 삶에 대해 어떤 상상을 하고 계시나요? 노후를 위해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신가요? 아마 먼저 내가 원하는 지역에 집을 사거나 또는 집 없이 자유롭게 여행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남들이 일하는 주중에 천천히 일어나 브런치를 먹고 아침 산책을 다녀올 수도 있습니다. 사람이 꽉 찬 지하철이나 버스를 타고 힘들게 출근해 좋아하지 않는 직장 상사를 만날 필요도 없고, 개인 휴가를 쓰겠다고 눈치 볼 필요도 없고, 내 시간을 사랑하는 사람들과 보낼 수도 있겠네요. 많은 이들의 은퇴 후 삶이란 이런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나 이런 노후를 위해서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보셨나요? 은퇴 후 어떤 지역에서 살 것인지, 한 달 생활비는 얼마를 쓸 것인지, 여행은 어디로 갈 것인지 등. 은퇴 후 연금으로 매달 300만 원을 받더라도 행복한 사람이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이 있습니다. 지금 당장 매달 1,000만 원을 버는 사람이 매달 500만 원을 버는 사람에 비해 행복하다고 확실할 수 없는 것과 같은데요. 최근에는 은퇴 후에도 인생을 살기 위해 일을 계속하는 은퇴자들이 증가하고 있는 추세라고 합니다. 은퇴를 했는데 일을 한다?
더는 일을 하지 않는 것이 은퇴라고 생각하는 사람에게 이 말은 이상하게 들릴 수밖에 없지만 은퇴는 일을 하지 않는 게 아니라 생계를 위해 돈을 벌려고 하기 싫은 일을 억지로 하지 않는 것입니다. 은퇴 후 삶의 유형에는 크게 네 가지 유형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돈을 버는 유형입니다. 당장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생활하는데 부족하지 않을 만큼 돈을 버는 사람들인데요. 보통 이런 분들은 은퇴라는 단어를 생소하게 여깁니다. 직장이라면 정년을 피해갈 수 없겠지만 개인 사업자라면 기술 발달과 경쟁자 출현으로 일을 그만둬야 할 때를 대비해야 합니다. 질병과 사고도 간과할 수 없기 때문에 소득의 단절도 생각하셔야 됩니다. 의료비와 생활비 등을 생각하여 보험 등을 적절하게 잘 분배하는 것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유형은 하고 싶은 일을 뒤로 미루고 돈을 버는 유형입니다. 나중에 하고 싶은 일을 하려고 지금 버는 돈 중 일부를 저축하는 유형인데요. 돈이 어느 정도 모이면 지금 하는 일에서 은퇴한 후 하고 싶은 일을 하러 준비하는 유형입니다. 이런 분들에게 은퇴는 희망의 이벤트인데요. 하루라도 빨리 은퇴하고 싶기 때문에 내키지 않는 일도 당장은 마다하지 않고 은퇴 후 얼마나 필요한지, 저축을 얼만큼 해서 언제쯤 은퇴할 수 있는지, 은퇴를 앞당기는 방법 등을 모색합니다. 최근 유행하는 파이어족이 여기에 해당하는데요. 하루라도 빨리 경제적으로 독립해서 조기에 은퇴하려는 이들을 파이어족이라고 부릅니다. 세 번째 유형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생활비는 다른 일을 해서 버는 유형입니다. 의료 기술 발달로 수명이 늘어나면서 두 번째 유형을 지향하는 사람들이 곤란하게 됐습니다. 수명이 늘어나면서 덩달아 은퇴 기간도 늘어났기 때문인데요. 예정된 나이에 은퇴하려면 예전보다 더 많이 저축을 해야 하거나 아니면 은퇴를 뒤로 미뤄야 됩니다. 하지만 하고 싶은 일을 계속 미룰 수는 없고 너무 나이 들어 은퇴하면 돈은 있더라도 체력이 없어서 문제인데요. 세 번째 유형은 당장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충분한 생활비는 벌 수 없기 때문에 부족한 생활비를 다른 일로 해서 벌은 것인데요. 최근에는 여러 가지 일을 동시에 하는 엔잡러의 등장이 이와 비슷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일과 삶의 균형을 중요하게 여기는 유형인데요. 한 번에 여러 일을 한다는 것은 굉장히 고단한 일이기 때문에 건강을 특히 중요시해야 됩니다. 네 번째 유형은 하고 싶은 일을 잊고 그저 일만 하는 유형입니다. 앞서 말한 세 가지 유형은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인지 생각하지만 네 번째 유형은 자신이 무엇을 하고 싶어 하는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처음부터 하고 싶은 일이 없었던 게 아니라면 바쁜 일상 속에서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인지 잊어버리는데요. 돈이 필요해서 일을 하고 돈을 벌려고 더 많이 일하게 됩니다. 그러다 불현듯 정년을 맞아 퇴직하게 되는데요. 네 번째 타입에 해당하는 이들에게 은퇴 준비는 일의 의미를 찾는 것입니다. 꼭 돈이 목적이 아니더라도 정말로 내가 하고 싶은 일은 무엇인지, 어떤 일을 할 때 내가 즐거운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후회가 잦아지고 상황이 어려울수록 고민이 깊어지는데요. 그때는 왜 그런 선택을 했을까? 지금 아는 것을 그때도 알았더라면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었을 텐데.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최근 퇴직한 50세 남녀 400명에게 퇴직하기 전에 미리 준비하지 못해 가장 후회되는 것은 무엇인지 설문조사를 한 결과 첫 번째로는 연금이었습니다. 연금저축, 연금보험 등 개인연금에 관심을 가지지 못했던 게 후회스럽다고 43%가 후회했는데요. 개인연금보다는 국민연금에 대한 아쉬움이 더 클 것으로 예상한 반면 이들 대다수는 국민연금은 당연히 수급 자격을 갖추기 때문에 국민연금 보험료를 납부해서 노령연금을 수령하지만 손에 쥔 것보다는 쥐지 못한 것에 대한 아쉬움 때문이라고 했는데요. 개인연금에 대한 아쉬움이 큰 것은 노령연금만 가지고는 노후 생활비를 충당하기 버겁기 때문입니다. 국민연금연구원 조사에 따르면 지역마다 차이는 있지만 부부가 노후 생활을 하려면 한 달에 277만 원이 있어야 적정하다고 하는데요. 보험료를 20년 이상 납부한 사람의 연금 수령액을 살펴보니 월 평균 100만 원 정도를 수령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노후 준비에 대한 비중이 큰 개인연금 또는 저축연금에 대해 후회하는 사람이 43% 정도 나타난 것으로 보여집니다. 두 번째는 투자에 대한 관심이 없었던 것을 후회한다고 밝혔는데요. 연금을 뺀 재정관리 영역에서 젊어서부터 주식과 펀드 투자에 좀 더 관심을 가질 거라고 후회하는 은퇴자가 27%였다고 합니다. 대다수 직장인들이 은퇴할 무렵에 가장 많은 금융자산을 보유하게 되는데요. 젊은 시절부터 꾸준히 투자를 해왔다면 모를까. 갑자기 한 번도 해보지 않은 투자를 은퇴하고 시작한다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은 일입니다. 세 번째는 퇴직하고 할 일을 미리 준비해둘 거라는 후회입니다. 은퇴 후 재취업 또는 창업에 대한 일인데요. 재취업 전문가들에 의하면 퇴직자가 새 일자리를 찾기까지 평균 6개월이 소요되고 1년 넘게 시간이 걸릴 때도 있다고 합니다. 은퇴 후 갑자기 재취업을 하거나 창업을 하려니 만만치 않은데요.
일찌감치 노후 준비를 시작하지 않은 것을 후회한다고 밝혔습니다. 네 번째로는 인간관계였습니다. 은퇴자들 대부분 인간관계를 일자리와 관련시켜 생각하는 분들이 많았는데요. 재취업과 창업에 도움이 될 만한 인맥을 미리 만들어 둘 거라는 후회도 꽤 큰 비중을 차지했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로는 취미생활에 대한 후회였는데요. 은퇴를 하면서 시간 부자가 되었는데 막상 취미생활을 하려니 돈이 필요한 것입니다. 연금 이외 별다른 소득이 없는 상황에서 돈이 적게 들어가는 취미만 찾아 즐기며 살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로는 운동이었습니다. 꾸준히 운동을 하면서 체력을 좀 키워둘 거라는 후회를 한다고 하는데요. 막상 은퇴하고 모아둔 자산도 좀 있고 여유를 즐기려다 보니 체력이 안 돼서 또는 건강이 악화되어 은퇴 후 삶을 즐기시지 못하는 분들도 많이 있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은퇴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길 바라며 좋은 정보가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말고 부탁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